조리개요?
어.
가져왔어요 저기. 갖다 놨어요.
어, 나, 뒤로, 태수연아, 여기 눕, 눕혀, 눕혀.
엄마 나 제일
큰아버지!
눕히라니까.
현우야, 저거, 저거 잡아. 응.
눕혀, 이렇게.
오늘은 도예 농장
저 오토바이 운전할래요.
까불어 나중에.
헐.
눕혀.
수영이 뭐 하는 거야?
운전을
파시 뽑 떼는 거야.
제가 이거 제일 큰 거 땄어요.
벌이,
오, 그래. 아이고.
이거 벌 있잖아.
자. 아, 볼 없는 거 다 빼.
어!
왜?
이거, 이게, 이게 없어야 파가 자라는 거야.
저, 저기 묶으려고 땡겨가지고.
어!
아이, 뭐, 쉽지 뭐.
어!
저, 거기서.
나 잘 따지?
빼.
우리 도예 식구들 1년 농사하는 겁니다.
어! 어! 엄마 나 잘 따지?
응.
너 너무.
응.
자.
에이!
자.
에이!
이번에 되게 많이 떨어져 있잖아.
그건 아까 뺀 거야. 빼고 따온 거야. 버린 거야.
애기도.
와, 우리 수현이 잘 따네.
이게 뭐야?
파시, 파꽃.
이게?
응.
이 대파잖아.
알아요.
그러니까. 단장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나도 거꾸로 해줘.
뭐를 씌우는
비닐을 씌우는 거예요.
<laughs>
벌 안 물고 도망간다니까. 이거는 일벌이라서.
안 받아. 그거 많이 받아다 줘.
아이, 어머님들이 많이 해보신 솜씨가 있으시구나.
일벌은 안 물어. 지를 건드리지 않으면은. 이거는 안 문다니까.
어, 깜짝이야.
엄마 나 이제 잘 따지.
벌을 건드리면 지가 싸도 벌을 안 건드리면 이건 안 싸우는 거야.
야, 네 등치를 생각해라. 벌이 뭐가, 뭐가 없느냐.
하기야 일벌이 물어야 안 물어?
어쨌든 벌이 쏘니까는.
뭐라고?
일벌은 물어야 안 물어?
안 물어.
안 건드리 안 물으면 안 건드리면은 안 물어.
어쨌든 쏘네. 쏘네요, 어쨌든.
아이, 새끼가 좀,
어? 진짜.
일벌은 안 건드리면 안 물어.
아, 벌을 안 건드리면 안 쏘는 걸 나도 알지. 그 말이 아니잖아.
뭐가 왔냐?
얘도.
희한한 곳에서 대파가 자라고.
원래? 엄마 이렇게 돼버렸어.
어 괜찮아. 근데 다
아빠 이거 봐봐요.
음.
언제는, 언제는 오토바이 운전하라면서, 하고라면서.
몽둥이.
이거 할 때는 가족들이 할 때는 같이 다 하는 거야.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뭐
빨리 따, 현우도.
도와줬는데.
그래, 빨리 좀 더 해봐.
어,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따라고 해놓도 그거 하지 못하면은
여기, 여기.
어, 우리 수현이 잘한다.
어, 진짜
엄마 이거 봐봐.
응, 현우야.
어어 떨어지라 너무 그러고 있어.
빨리 50개만 따.
따다가 이렇게 됐어.
그러니까 그걸 그렇게 했어.
벌이 너무 많아서 못 따겠어.
일벌 꼬라 안녕.
왜 조그만한 건 왜 따?
안녕.
이런 걸 다 따야지 밑에 파가 또 나 올라오는 거야. 이 씨가 있으면 지가 다 된 줄.
야! 어떡해? 내가 아나 이게 잡초인지 아욱인지.
어이구 잘 봐야지 그러니까.
내 식물 어 만물 박사도 아니고?
만물 박사가 되시오요.
시작하자.
수연아,
왜?
할머니 이거 뭐예요?
수박. 수박. 고추는 이거보다 더 달아야 되거든. 더 엄청 많잖아.
응.
이건 한 개뿐인데.
응.
네가 뭐 다 해.
아파!
오, 사고 쳤네.
아니.
그거 나중에 담아놔 그것도.
아, 여기 조금 먹는 거.
이거
음식? 어, 먹는 시간 아니야. 지났어.
이거 깔고 그 이거 꼬매야 돼요. 여기 뜯어져가지고 안에 있는 제가 나왔어요.
아니야, 먹을 때도 있어.
알았어? 네?
여기도 크기도 하나 찍어. 당연하죠. 이만 생각나서 다 먹어봤어. 응.
물 받아 됐어 내가 주니까. 아빠 제가 물 주니까 물 받아 됐는데요?
음.
이제 쉬어 현이야. 쉬어.
어, 어리 아파. 났다. 아빠 제가 주니까 물 받아 됐.